담임 선생님이 고정으로 배정되어서 전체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.
선택 수업제가 제일 좋았어요. 선택 수업제를 통해서 제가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수업을 위주로 듣고 또 제가 잘하는 건 그냥 스스로 학습하도록 계획을 짜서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의무 수업이 전혀 없고 내가 원하는 수업만 들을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등록했어요.
과목별 선택이 굉장히 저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는데요. 욕심이 많이 나는 과목들은 다양한 난이도의 수업을 같이 들으면서 실력 향상에 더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안정적으로 1등급이 나오는 것들은 일부러 수업을 듣지 않고 자습으로 진행하면서 시간적으로 더 여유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.
대치동의 유명 컨텐츠들과 이투스의 우수한 컨텐츠들을 직접 받아 풀 수 있어서 수험생활 하는 동안 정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.
선생님께 매주 받는 리포트가 있는데 그 지표를 보면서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리고 좀 더 성장하기 위해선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어서 그 부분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저는 학생 관리 시스템을 제일 좋다고 뽑고 싶고요. 지도실 쌤이 막 자고 있으면 깨워주시고, 그리고 또 같이 얘기하는 애들 있으면 조용히 하라고 하시고, 그게 진짜 큰 도움이 되거든요. 막 조그만 소리도 엄청 신경 쓰이고 예민해지는데 관리를 해주시고, 그리고 등하원도 되게 철저하게 뭐 지각이나 외출 이런 게 약국 아니면 병원 정도밖에 허가를 안 해주시니까, 그리고 여기 공간에 좀 적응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셔서 그게 가장 큰 도움이 됐어요.
담임 선생님들께서 입시 관련 상담이나 학습 조언을 해주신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수시와 정시 지원 전략 관련해서 자세하게 알려주셨고, 더불어 고민이 있거나 힘들 때 고민을 들어주시고 격려를 해주셔서 공부하는 동안 스트레스를 많이 덜 수 있었습니다.